위산이 앙산에게 물었다. 부싯불처럼 빨라도 미치지 못하고 번갯불처럼 빨라도 통하지 못한다고 하니 예부터 성인들은 무엇을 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쳤는가? 그러니까 그것까지도 다 부정을 해버리니까 이 말이 나오기 전에 일도 부정을 해버리고 그냥 지금 이렇게 두드리는 이 자리다 하는 것도 부정을 다 해버리니까 다 부정을 해버리니까 그러면은 이제 위산이 자기 제자인 앙산에게 묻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인들은 뭘 가지고 가르쳤냐, 어떻게 가르쳤냐 이 말이에요. 분명히 이 가르침을 보면은 이 말이 나오기 전에 생기기 전의 일이다, 뭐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냥 이 모든 것이 다 그냥 여기에서 생기고 사라진다, 일체 유심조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이 바탕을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가르치는데 그것도 다 부정을 해버리면 그러면 옛 성인들은 뭘 가지고 가르치냐, 어떻게 말을 하냐, 이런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걸 앙산한테 물었어요. 그럼 너 어떻게 할 거냐 도대체. 말하기 전에 일이라고 해도 틀리고 그냥 이렇게 손가락 하나 뭐 이렇게 드는 이 자리라고 해도 틀리고 그럴 텐데 그러면 중생의 병을 너 어떻게 치료할래? 예, 스승인 위산이 앙산한테 물어본 거예요. 너 그럼 어떻게 가르쳐? 입을 다물고 말을 하라고 하는데 너 어떻게 할 거야? 이 말하고 똑같거든. 앙산이 네, 뭐라고 그러냐. 앙산이 말했다. 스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laughs> 지가 답하기 곤란하니까. 지 입으로 말하면 틀렸다고 하니까. <laughs> 아니, 앙산이 여기서 뭐라고 말해도 다 틀렸어. 그러니까 앙산이 꾀가 좋아요. 예, 그리고 그 정도는 앙산도 공부를 한 거지. 예, 여기서 내가 말하면 다 틀린 건데 예, 내가 말할 수는 없는 거지. 그러니까 폭탄 던지기 있잖아요. 뭐 룰렛 게임이라고 해야 됩니까? 예, 자꾸 돌리는 거지. 예, 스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하고 이렇게 예, 자기 스승 위산한테 이 공을 돌렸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꾀만 있고 안목이 없으면 당연히 이제 위산한테 코가 깰 겁니다. 당할 건데 쭉 한번 내용을 더 보겠습니다. 위산이 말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을 이제 위산이 반대로 받아가 앙산이 물었으니까 자기가 받아서 답을 자기가 하는 거예요. 말을 하기만 하면 전혀 진실한 뜻이 없네 이랬어요. <laughs> 맞죠?
근데 말을 하기만 하면 진실한 뜻이 전혀 없다. 예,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말이거든. 말을 하기만 하면 진실한 뜻이 전혀 없다. 이것도 말이야. 왜 말이라고 제가 얘기하냐? 그럼 말하기만 하면 진실한 뜻이 없구나 하고 내가 이해하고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이죠. 분별이라는 말이야. 우리가 방편으로는 이런 걸 허용을 해줍니다. 왜 허용을 해주냐? 이 말 뜻을 쫓아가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을 듣고 그냥 이 중생의 이 분별이 한번 뚝 부러지라고 하는 말이 방편이니까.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중생의 분별이 뚝 부러지기 때문에 허용은 해줘. 방편으로는. 근데 사실은 아니지. 사실은 말이잖아. 말을 하기만 하면 전혀 진실한 뜻이 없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앙산이 이 얘기를 했다. 그러면 위산이 몰아붙였을 겁니다. 그것도 말이지 않느냐. 진실한 뜻이 있다 없다 하고 분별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몰아붙였을 거예요. 여기에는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는데 말만 하면 다 어긋난다고 했는데 진실한 뜻이 없다라고 또 말을 했으니까 스스로 지금 한 입으로 두 말한 거잖아요. 말만 하면 다 어긋나는데. 예, 말을 하기만 하면 전혀 진실한 뜻이 없네. 앙산이 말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부터 이제 앙산의 어떤 이 안목도 나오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게 무슨 얘기냐. 이 말을 하기만 하면 진실한 뜻이 전혀 없다. 그러니까 말할 수 없는 거다. 이제 이 말이잖아. 이 말의 뜻은 그거잖아요. 이거는 말할 수 없는 거다. 이렇잖아. 이렇게 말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앙산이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위산이 묻죠. 그럼 네 생각은 어떠냐? 너는 어떠냐? 그랬어요. 그 유명한 앙산의 말이 여기에서 나와요. 예, 공적으로는 예, 바늘 하나도 용납하지 않지만 사적으로는 우마차도 지나갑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이 대화에서 앙산의 이 안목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공적으로는 맞다. 예, 공적으로는 말할 수 없는 거고 말을 하면은 전혀 진실한 뜻이 없다. 이건 맞아, 그거는. 근데 사적으로는 그냥 온갖 말을 다 할 수 있다. 이게 중도예요. 예, 이게 중도입니다. 아까 뭐 첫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을 겁니다. 이 49년 동안 부처님께서도 이 말할 수 없는 거를 49년 동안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생각으로 해보면 말할 수 없는 거를 말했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 말할 수 없는 건데 어떻게 말을 해. 그러니까 이게 안목이라는 거야. 이 중도의 안목이 이렇게 갖춰져 보면은 이 공적으로라는 말은 이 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분별에서 벗어난 이 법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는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고 한 물건도 없어. 어떤 것도 용납이 안 돼. 한마디 말도 용납이 안 되고 말 이전도 용납이 안 되고 생각이 끊어진 자리도 용납이 안 돼. 심지어 적멸도 용납이 안 됩니다. 텅 비고 고요한 것도 용납이 안 돼요. 여기에는. 용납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어떤 말도 어떤 생각도 용납이 안 돼. 사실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이게 이렇게 분명해져야 돼. 이게. 여기는 이게 손댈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음이 이렇게 분명해지셔야 돼. 우리가 분명합니까? 그럴 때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는 자기의 앎이나 이해가 털끝만큼도 들어가 있지 않은 거지. 털끝만큼도 들어가 있지 않으면 그냥 저절로 이렇게 분명하고 밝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조금 더 애쓰고 노력하고 배우고 익혀서 지혜가 발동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한테는 자기의 앎이나 이해가 완전히 빠져나갔을 때 이 지혜는 밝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본래 있다고 그러지. 본래 깨달아 있다고 그러고. 근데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거든. 내가 뭔가 부족해. 뭔가 잘 몰라. 그러니까 이겁니다 해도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저걸 알면은 이 법을 알 것 같고 지혜로워질 것 같고 안목이 깊어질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아까 제가 금재련 얘기했잖아요. 불순물이 빠져야 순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근데 순도를 첨가한 건 아니잖아. 70% 순도다 그러면 거기에 30% 불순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순도 높은 금을 갖다 붙여가지고 이 70% 순도의 금을 우리가 높이려고 하질 않잖아. 그 금에 있는 불순물을 빼내서 순도를 높이는 거지. 똑같은 거라니까. 불순물만 빠지면 그냥 저절로 순도가 99.9%가 되는 거예요. 우리한테 불순물은 뭡니까? 분별망상이에요. 분별망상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에 통하고 난 뒤에 공부는 그거밖에 없다니까. 분별망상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뚝뚝뚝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걸 조복이라고 표현해요. 조복. 조복시킨다. 항복시킨다. 그러면 순도가 높아집니다. 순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금은 빛나게 돼 있는 거예요. 지혜가 빛나, 밝아, 분명해져요. 이게 이렇게 말은 쉬운데 참 우리가 워낙 오랫동안 뭔가 배우고 익히고 애쓰고 노력하는 거에 이렇게 길이 들여져 있고 물이 들어가지고 참 말은 쉬운데 실제로 이 공부를 그렇게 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